미카엘, 우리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조선말로 해주시라요. 아이고. <laughs> 네.
네. 예전에 일본이 이 땅을 빼앗았던 시절 우리 민족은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일본 개새끼들. 아니. 이마? 계속 하시라요.
<laughs> 네. 그리고 그때 일본은 우리에게 강제로 신사참배를 하게 했죠.
신사 300?
<laughs> 아니요. 신사참배.
신사참된.
신사참배요.
그게 뭡니까?
일본이 만들어 놓은 우상에 억지로 절을 하게 하는 거죠.
일본이 만들어 놓은.
이런 총각난 새끼들 어디서 강제로 저를.
조용히 조용히. 내가 그래서 계속 하시라요.
그때 일본에 꿋꿋이 맞서 싸웠던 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목사님 혼자서?
네.
그 목사님 겁대가리 되게 없어. 언니. 알았어. 계속 계속 하시라요.
아마도 이곳이
잠깐만, 잠깐만, 미카엘. 이거 들어보니까 우리의 슬픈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거 너무 슬프니까 음률을 섞어서 해주시라요. 음률, 음률.
음률이?
진심을 다해서 음을. 응. 아마도 이곳이.